네, 코스피 지수가 이틀째 반등에 나서면서 1960선에서 등락을 하고 있습니다. 상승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기관의 매수세가 힘이 되면서 1960포인트를 회복한 구간에서 장중 고점을 현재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특징적인 것은 어제 동반 강세를 펼쳤던 자동차주가 하루 만에 반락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현재 구간의 코스피 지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가 장중 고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0.4%가 올라가면서 1966포인트를 지나가고 있는데요. 30분 사이에 지수가 큰 폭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 특징적입니다. 수급적인 특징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가증권 시장에서 기관이 연기금을 중심으로 매수세를 유입시키고 있습니다. 1,383억 원을 매수하고 있고 반면에 외국인은 1,150억 원을 매도하는 가운데 개인이 동반으로 183억 원을 매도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시가총액 상위권의 등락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오늘까지 이틀 연속의 상승 흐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9%가 올라가면서 140만 원 선에 안착한 모습이 특징적인데요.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세를 받고 있습니다. 매수 상위 창구에 모건스탠리 등 외국계 증권사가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조금 전에 미국 법원으로부터 애플의 특허를 삼성전자가 고의적으로 침해한 것은 아니다라는 판결까지 나오면서 상승 탄력을 키워가고 있는 구간입니다. 2%대 상승을 터치를 시도하고 있는 구간이고요. 현대차 3인방의 하루 만에 반락이 특징적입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는 외국인의 매도 공세를 받으면서 1.4%가 밀려나고 있고 현대모비스가 동반으로 0.5%가 조정받고 있는 가운데 기아차 역시 1.17%가 밀려나고 있습니다. 운송장비 업종 전반적으로 외국인의 매도 공세가 부담스러운 구간입니다. 한국전력 4%대 낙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올해 안에 추가적인 전기료 인상은 없을 것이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4%대의 낙폭을 기록하고 있는 구간이고요. 아래쪽 LG화학의 낙폭 역시 3%대로 깊은 모습입니다. 어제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4분기 영업이익이 3,699억 원을 기록해서 전년 같은 기간보다 28%가 줄어들었다는 부진한 소식 속에 3%대 낙폭을 기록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현재 전기전자 업종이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세에 힘입어서 평균 1.6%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앞서 살펴봤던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LG전자와 LG이노텍, LG디스플레이 등이 나란히 강세를 펼치고 있는데요. 조금 전에 LG전자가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4분기 실적과 함께 올해 영업 전망까지 발표를 했는데요. 4분기 영업이익이 1,072억 원을 기록해서 전년 같은 기간보다 25%가 증가했지만 예상치는 소폭 밑돈 것으로 현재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올해 매출 전망 53조 5천억 원을 제시했습니다. 실적 발표가 나온 이후에 현재는 0.5%대의 상승권을 LG전자가 지나가고 있는 모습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SK하이닉스가 오늘 개장 전에 실적을 발표했죠. 2%, 1.4%가 현재 올라가고 있는 구간입니다. 증권가에서는 당초 4분기 SK하이닉스가 흑자 전환을 할 것이라는 전망을 일찌감치부터 하고 있었고 그에 따라서 관심을 많이 모았던 종목입니다. 역시 4분기 영업이익이 550억 원을 기록하면서 흑자 전환을 달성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오늘 1%대의 상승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래쪽 대우건설 역시 오늘 실적을 발표하는 기업입니다. 현재는 0.2%대 강보합권에서 등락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시공능력평가 순위 3위 건설사입니다. 0.2% 상승권인데요. 현대건설을 비롯해서 삼성엔지니어링과 삼성물산이 4분기 호실적을 발표한 데 따라서 대우건설의 실적 역시 주목을 받고 있는 구간이고요. LG하우시스 역시 오늘 실적을 발표합니다. 시장 예상 컨센서스에 따르면 영업이익이 154억 원 정도가 예상됩니다. 현재는 1.4%의 약세권에서 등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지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지수와 마찬가지로 상승 출발을 했지만 하락 반전한 구간에서 현재 등락을 하고 있습니다. 약보합권의 움직임 0.09%의 조정을 받으면서 504.90포인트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수급적인 특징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시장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120억 원, 기관 쪽에서 163억 원을 매도하는 가운데 개인만이 343억 원을 매수해주고 있는 흐름입니다. 코스닥 지수 시가총액 상위권의 흐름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이 이틀째 상승이 나오더니 다시 한번 약보합권으로 돌아섰습니다. 0.2%가 밀려나면서 25,550원 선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CJ오쇼핑은 오늘 7거래일 만에 상승 전환을 했습니다. 3%가 넘게 올라가고 있고 특히 기관 쪽에서 적극적으로 이 종목을 매수하고 있는 흐름에 힘입어서 3.54%가 올라가고 있는 구간입니다. 서울 반도체가 2.14%가 밀려나면서 어제 상승폭을 하루 만에 반납하고 있는 구간이고요. SK브로드밴드와 다음 등이 0.4에서 0.6%대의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CJ ENM은 1.3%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래쪽으로 살펴봤을 때 포스코 ICT의 상승폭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현재 2.79%가 상승하고 있는데요. 오늘 역시 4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영업이익 257억 원을 기록하면서 전년 같은 기간보다 71%가 증가했다라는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시장의 기대감이 실려 있습니다. 2.8%대의 상승권 현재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의 특징적인 흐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나로호가 3차 발사를 예정하고 있습니다. 연료 주입을 거쳐서 발사 예정 시각은 오후 4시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비츠로시스, 하양 ENG 그리고 쎄트렉아이 등이 나란히 1에서 크게는 3%까지 올라가면서 기대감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동반 하락하고 있는 종목들인데요. 김용준 총리 지명자가 어제 전격 사퇴를 선언을 하면서 오텍과 국제약품 그리고 평화산업 등 그동안 장애인 복지 테마주로 형성이 되면서 급등을 했던 종목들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평화산업 같은 경우는 유가증권 시장 내에서 하한가로 내려앉은 종목인데요. 이 종목을 비롯해서 앞서 살펴보셨던 오텍과 또 국제약품이 나란히 지난 24일에 상한가까지 치솟은 종목들인데 오늘은 나란히 낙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닥 시장에 새롭게 이름을 올린 종목입니다. 아이센스인데요. 혈당 측정기를 개발하는 그런 제조사입니다. 현재 10%가 넘게 밀려나면서 상장 첫날 고전하고 있는 모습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공모 가격이 19,000원이었습니다. 공모 가격을 훨씬 웃도는 구간에서 시초가가 형성되면서 부담스러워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현재 26,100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물 지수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구간 선물 지수는 0.6%대의 상승권입니다. 0.62% 올라가면서 259.55포인트, 260선 바로 밑에서 등락을 하고 있습니다. 수급적인 특징 살펴보겠습니다. 그동안 매도세를 펼쳤던 외국인이 선물시장에서 이틀째 매수세를 유입시키고 있습니다. 3,169계약을 매수하는 가운데 개인과 기관 쪽에서 동반 매도로 각각 997계약과 2,426계약을 매도하고 있습니다. 2시 구간 시장 상황 살펴봤습니다.